이번 상황이 숨통을 끊을까 말까? 어?
아이씨, 제기랄, 아, 아, 전수다. 아, 이것 좀 빨리 풀어줘 보쇼. 아, 죽을 것 같소.
지요.
아, 아, 제발 좀 빨리.
지요.
아, 아이씨, 제기랄. 아, 아, 아,
좋지요.
아,
One eternity later.
어, 아우 열받아 씨. 야, 심영이 그놈이 명이 아주 짧은 모양이요. 결국은 이렇게 죽게 되다니 말이야.
좋아, 아주 좋아. 내가 상대를 제대로 고른 것 같다. 아주 좋다. 이 새끼야! 아이고. 아직 안 끝났어!
이제부터 시작이다. 막아봐!
좋았어. 아주 좋았어.
영균 형님이 아니시오?
상하요. 우리 맞짱 한번 뜨자.
아, 아이고. 야,
비겁한 새끼.
야, 이 빨갱이 새끼야! 이야, 이거 정말?
진짜로 죽을 줄 알아.
어이구.
아이고, 니는 쓰레기.
구독 할 거야, 안 할 거야? 구독.
알겠어.